안녕하세요. 동아대학교 아동학과 홍보단 아랑 이사학번 신시연입니다. 저는 오늘 2학년 1학기 전공 선택 과목 중에서 유아 언어교육을 공부해보려고 하는데요. 방금 전 유아 언어교육을 마치고 돌아온 저의 가방 속에 어떤 물건들이 있을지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가방 안에는요, 언어교육 수업을 다녀왔기 때문에 수업에 쓰이는 교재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교수님께서 올려주시는 자료를 볼 수 있는 패드를 들고 다닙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항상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의 다 먹은 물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필통, 이제 중요한 내용을 메모할 수 있는 메모지를 작게 하나 들고 다니고 있고, 이렇게 지갑, 이렇게 간단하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시험 공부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패드보다 책을 보면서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책을 한번 읽으며 내용의 이해를 돕고, 다음으로 교수님께서 강조해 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책을 한 번 더 읽으며 노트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노트를 바탕으로 암기하며 공부하고 있습니다. 제가 노트 정리를 하는 이유는 제 언어로 노트 정리를 했을 때가 확실히 더 기억에 오래 남고 깔끔하게 정리되어서 무조건 하는 것 같습니다. 언어교육 공부를 어느 정도 마쳤고, 언어교육 중간과제가 있어서 중간과제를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과제까지 다 마무리하였고 모두 시험 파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신입부원으로 들어오게 된 기획공보부 이사학번 김원정입니다. 저는 방금 수업을 다 끝내고 와서 제 가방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패드를 가지고 있고 생애발달 책이랑 필통, 그리고 칫솔 치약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이번 연도에 전과를 해서 2학년 과목이랑 1학년 과목을 함께 병행을 해야 되는데요. 먼저 오늘은 1학년 가족관계와 2학년 생애발달이라는 과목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전에 요약을 미리 조금 해놨던 거고 이 자료 새로 올라온 걸 보면서 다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르바이트를 갔다 와서 다시 가족관계 과제랑 생애발달 공부를 아까처럼 해보려고 합니다. 시험 날이 올 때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동아대학교 아동학과 홍보단 아랑 이상학번 편지혜입니다. 이제 중간고사 기간이 다가와서 제가 어떻게 시험 공부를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저는 노트북으로 먼저 1차적으로 내용 정리를 한 뒤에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중요하다고 하셨거나 아니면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수기로 필기해서 정리 공부를 하는 편입니다. 디지털 전환시대 AI 병법이라는 3학점 자유선택 과목의 과제가 나와서 그 과제를 끝내놓고 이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아대학교 아동학과 홍보단 아랑 이사학번 김윤지입니다. 오늘은 시험 공부를 같이 하기 위해서 영상을 켰는데요. 네, 같이 오늘 함께 시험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 공부할 과목은 영유아 언어지도라는 과목을 함께 공부할 건데요. 책이랑 PDF 파일이랑 함께 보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는 카페에 가서 할 예정인데요. 카페에 갈 때 제가 가방에 어떤 걸 챙기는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갈색깔 가방을 챙겨서 나가려고 합니다. 이 가방이 엄청 큰 사이즈여서 많은 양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많은 양을 넣을 수 있는 큰 가방을 준비했고요. 가방 속에는 필기가 들어있는 아이패드랑 그리고 영유아 언어지도 책이랑 그런 다음 필통을 함께 넣으려고 하는데요. 이 필통 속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세 가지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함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제품은 형광펜인데요. 저는 고등학교 생활부터 지금까지 이 형광펜만 쓰고 있어요. 이 컬러인데요. 정확한 이름은 잘 모르지만 이 컬러가 되게 쨍하고 개나리 색깔이어서 눈에 확 들어오는 색감이더라고요. 그래서 공부할 때는 무조건 이 제품만 씁니다. 그리고 샤프랑 인덱스. 인덱스가 정말 중요한 게 저는 공부할 때 인덱스를 되게 많이 붙이면서 하는 스타일이라서 저는 꼭 챙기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이게 세 개가 정말 중요한 제품이어서 함께 넣어서 챙겨주도록 할게요. 네, 가방까지 다 싸봤고요. 같이 카페에 가서 공부해보도록 합시다. 고고!